네, 안녕하세요. 미니게임 이 탄으로 돌아온 유튜브 제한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저번에 마저 하지 못했던 술래잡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제가 참고로 이제 무편집으로 하려고 생각 중인데, 왜냐하면 그때 저번에 이제 영상이 잘려갔어요. 제가 의도치는 않았는데, 이게 의도치는 않았는데, 이게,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어, 실수로 먹었나 보네요. 어, <laughs> 아까, 아까 현타 올 뻔했어. 순간, 아까 제가 부접할 뻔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멀리 이제 가주세요. 그리고 이제 댓글에 보면은 이제 저랑 같이 플레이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사람은 뭐지? 한 사람인데, 어, 이제 그, 이제 그, 그 제가 그러면 댓글에 이제 나, 남길 거예요. 이제 제 아이디를 남길 건데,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친구 목록에 플레이어 아이디 그 칸에 입력을 해서 이제 친추를 하시면은 제가 다 받아들여 할게요. 네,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친구가 너무 많다 이러는 메시지가 뜨는데, 그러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저한테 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한번 친구 좀 정리 좀 해주, 해, 해줄게요. 친구 정리. 그러면 이제 아마도 올 거거든요. 그, 그게 뜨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너무 친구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아, 왜, 왜 주, 뭐야, 뭐야, 뭐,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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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laughs> 근데 아까 로사가 팀킬한 것 같아요. 뭔가, 어, 꼬붕 체력 봐. 자, 새로 체력 만땅. 자, 이게 보면은 즐거운데 당하면 지옥입니다. 이게 진짜 무서워요. 진짜. 어, 어, 어. 네, 제가 이번엔 도망자 역할을 해볼게요. 이게 이제 공포감을 느껴드릴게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이거 음성 인식도 갓겜이에요. 근데 모티스니? <laughs> 모티스? 아, 제가 그때 편집해서 사라진 영상 본인인데 거기서는 모두 다 모티스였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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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궁 좀 채울게요.
자, 이제 최대한 멀리 도망가야 돼요. 최대한 멀리, 최대한 멀리. 뭉쳐있는 것도 괜찮은데. 자, 뭉쳐있읍시다. 오! 그가 옵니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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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안 오나? 안 오나? 오오오오! 아까, 아까, 오고, 아까, 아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대응하는 게 제일 빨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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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포인데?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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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사람 살려. 제발, 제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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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이, 이, 이 자식 뭐야. 으아, 이겼다. 자, 이번에는 시은님이 술래고요. 한 분은 이제 개인 사정으로 나가셨어요. 오, 서지. 좋긴 한데 체력이 너무 낮죠? 자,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제가 서지를 들었습니다. 근데 왜 우리밖에 없지? 응? 뭐지? 뭔가 점점점 멍멍이 판이 되어가고 있는, 음, 의도치 않은 곳에서 자꾸 터지네요.
어, 이렇게 하면, 오케이. 이러, 이렇게 하면 반사 공격 된다. 자, 이왕이면은 간지나게 한번, 한, 어, 이제 튀어야 돼요. 일단은 업그레이드고 뭐고 일단 튀어야 돼. 자, 오케이. 자, 이제 간지나게 업그레이드 했죠. 어? 자, 튀입시다. 자, 튀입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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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야, 야, 오, 오, 친구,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친구 버렸습니다. 양심이 살짝 찔, 오, 뭐야, 뭐야. 오! 어, 겁나 무서운데? 오, 쇼다. 오! 뭐지? 이 괴물들은? 자, 이제 한 분이 또 나갔는데, 이제 한 분이 또 들어오셨어요. 어, 이거 한 세월 걸릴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일단은 이거는 깔끔하게 없애주고, 서식지 몽땅 부숴버리기. 오, 온다. 그가 옵니다. 자, 무조건 튀어야 돼요. 오! 공포인데? 어, 죽겠죠? 자, 이, 이쪽 선이죠? 이쪽으로 튀어줍니다. 어, 스튜는 음량하셨고. 오오오! 어딨어? 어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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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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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러면 되죠. 오, 오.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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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되지, 그럼. 자, 오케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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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왜, 응? 뭐지? 뭐지? 자, 이왕 된 거 트롤짓 해볼게요. 이왕 하는 거 트롤짓 해봅시다. 자, 이제 진짜로 다시 가볼게요. 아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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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변신. 점점 멍멍이판이 되어가고 있죠. <laughs> 빡쳤어요, 지금. 응징 좀 할게요. 음. 네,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다시 해볼게요. 이게 지금 호흡이 안 맞아요. 이게 땅이 작아서 그런가? 어, 부잡하고 싶네. 부잡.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이쪽에 오면은 멋지게 변신을 해줄게요. 해줄게요. 어, 없냐? 애들? 아니, 그냥 <laughs> 변신해주고. 아, 팀킬하는. 아, 팀킬이네요. 네, 이렇게 미니게임 이 탄도 해봤는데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